네, 이십일 년 삼 회 식품미생물학 기출문제입니다. 자, 먼저 어, 효모의 증식 억제 효과가 가장 큰 것은 그래서 어, 글루코즈와 수크로즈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가 나왔는데 여기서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은 어, 글루코즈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어, 여기서는 그냥 어, 효모 이외에도 그냥 미생물의 증식 억제 효과가 가장 큰 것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일반적으로 자, 수분 활성도가 낮아질수록 자, 효모의 증식이 억제되죠. 그리고 어, 수분 활성도 낮추려면 당 함량이 높을수록 이게 낮아진다. 그리고 글루코즈랑 수크로즈를 동량을 비교를 했을 때 어떤 게 수분 활성도가 낮냐? 네, 글루코즈가 더 낮습니다. 왜냐하면 글루코즈가 분자량이 더 작기 때문에 같은 어, 퍼센트 함량일 경우에는 자, 글루코즈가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수분 활성도가 낮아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네, 글루코즈 오십 퍼센트가 네, 가장 효과가 큽니다. 자, 다음 어, 미생물의 영양분이 무기화물로만 되어 있는 배지에서도 증식할 수 있는 것은 네, 독립영양균이죠. 그러니까 종속영양균과 어, 어, 독립영양균 어, 구분해서 보면 독립영양균이라고 하는 것은 무기, 유기물을 필요로 하지 않고 무기물로만 생육한다. 그래서 어, 무기탄소원을 이용하고 무기질소원을 이용한다고 했어요. 그죠? 네, 진핵세포에 대한 설명으로 아, 옳지 않은 것은 자, 삼 번 어, 편모는 단일 단백질 섬유로 구성된 미세 구조로 되어 있다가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인데, 자, 그럼 진핵세포의 편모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핵세포의 편모는 보통 두 개의 단일 미세 소관으로 어, 이루어져 있고, 네, 그 단일 미세 소관 그 주변을 여섯 개의 비, 어, 이중 미세 소관이 둘러싸고 있는 구조로서, 자, 어, 편모를 크게 이렇게 단면을 어, 본다고 생각하시면 그 중간에 두 개의 단일 미세 소관이 있고요. 그 주변에 이제 아홉 개의 이중 미세 소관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구조로서 일반적으로 구 플러스 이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진핵세포의 편모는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네, 참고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단백질의 생합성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알엔에이에는 자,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어, 티민이 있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는 티민이 해당이 되지 않죠. 어, 다시 정리해보면, 자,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는 어, 각각 요 데옥시라이보스와 라이보스의 오탄당으로 구성되고 인산 똑같이 들어있고 이제 염기에서 좀 달라지는데, 염기에서 다른 것은 네, 여기서는 티민이 있다는 것과 여기서는 우라실이 있다는 것만 다르고 나머지 염기는 다 같죠.
자, 다음은 젖산균이 우유 중에 구연산을 발효하여 생성하는 향기 성분은, 네, 젖산균이 이제 발효하는 향기 성분으로서는 어, 디아세틸이라는 향기 성분이 있습니다. 휘발성 물질. 네, 보통은 자, 류코노스톡이 이 우유 중에 구연산을 발효해서 이 방향 성분인 디아세틸을 생성합니다. 네, 요걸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식품공전에 의한 살모넬라 시험법이에요. 여기서 방법 및 순서가 옳은 곳을 골라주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식중독균, 어, 식품공전에서 식중독균 시험법들은 어, 자, 증균, 분리배양, 확인시험, 네, 요 순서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에요. 증균배양, 분리배양, 확인시험이 맞고요. 자, 여기서 살모넬라 시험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어, 증균배양의 일 차, 이 차 배지들, 그리고 분리배양의 어, 엑스엘디 아가나 비지 설파 이용한다. 그리고 확인시험에서는 티에스아이 사면 배지에다가 첨자해서 어, 생화학적인 검사 그리고 응집 반응 시험을 하게 됩니다. 자, 곰팡이에서 발견이 되며 식품의 갈변 방지와 통조림 산소 제거 등에 이용되는 효소는 네, glucose oxidase죠. 네, glucose oxidase는 자, 글루코스를 산화해서 글루콘산을 생성하기 때문에 갈변에서 어, 반응을 하는 포도당을 없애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glucose oxidase를 주로 어, 생성하는 곰팡이로서는 페니실륨 속과 아스퍼질러스 속이 있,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생균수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적합한 것은, 자, 여기서는 어, 총균수 아니고 생균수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생균수 측정하는 방법, 평판 배양법, 평판 계수법이 정답이고요. 자, 우리가 어, 이렇게 생균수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표면 평판법, 주입 평판법, 최확수법, 어, 요 세 가지 방법으로서 실제로 그 균을 배양하는 방법을 이용하죠. 하지만 어, 총균수를 측정할 때는 어, 이렇게 건조 균체량을 측정하거나 뭐 비탁법이나 균체의 질소량을 측정하는 방법을 이용을 해서 어, 시료에서 생균수 포함 이제 사균수까지 어, 측정이 되게 됩니다. 자, 내삼투압성 효모로서 염분 함량이 높은 간장이나 된장에 증식하는 효모의 종류. 자, 여기서 어, 그 내염성, 그리고 내삼투압성, 그리고 간장, 된장 이런 용어가 나오면, 자, 이론에서 설명했죠. 자이고가 붙은 자이고 사카로마이시스 속을 골라주면 된다고 했어요. 자, 일반적으로 자, 캔디다 속이 나오면 사료 효모, 석유 효모에 해당되고, 로도토룰라의 특성은 자, 적색 효모, 어, 이런 카로티노이드 색소를 생성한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피키아 속은 김치 표면에 피막을 형성하는 좀 유해한 균들에 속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 미생물의 분류 기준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네, 옳지 않은 것은 자, 세포막의 유무예요. 어, 어, 일반적으로 원핵세포든 진핵세포든 다 세포막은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분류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람 양성균과 그람 음성균에 대한 비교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 어, 그 세균 할 때 그람 양성균과 음성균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이론에서 배웠어요. 그죠? 어, 옳은 것은 그람 양성균은 그람 음성균에 비해서 이 sodium azide에 대한 저항성이 높다라는 것인데, 자, 그람 양성균이 저항성이 높다. 여기서 어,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우리 sodium azide에 대해서 좀 더 보면, 자, 요 sodium azide는 보통 그람 음성균에 효과적입니다. 어, 그람 음성균의 생육을 억제하기 때문에 그람 양성균에는 이 sodium azide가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첫 번째, 어, 그람 양성균은 세포벽을 공격하는 페니실린에 약한 어, 특징을 가지죠. 그리고 그람 음성균은 세포벽에 방향족 그리고 함황 아미노산을 좀 많이 함유하고 있다. 그리고 그람 음성균은 어, 양성균과 달리 세포벽에 이렇게 지질 성분, 그러니까 lipoprotein이나 lipopolysaccharide를 가지고 있다라는 특징을 다 이 문제에서 또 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파지, 어, 파지는 bacteriophage, 그러니까 세균의, 어, 세균을 숙주로 해서 자라는 그런 바이러스죠. 파지에 대한 특성 중에서 틀린 것은 뭐냐? 자, 약품에 대한 저항력은 일반 세균보다 약해서 항생물질에 의해 쉽게 사멸된다라는 내용이 여기서는 틀린 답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파지가 열에는 약하지만 약품에 대한 저항력은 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항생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세균에만 좀 어, 특이적으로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거나 사멸시키는 물질이고 파지는 어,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자, 당밀 또는 전분질 원료로부터 생산이 되며 주로 Aspergillus niger, 흑국균을 이용해서 생산되는 산미용 식품 첨가물은, 자, 우리 곰팡이에서 아스퍼질러스 속 중에서도 Aspergillus niger가 굉장히 다양한 어, 생성물을, 대사산물을 생성해서 그것이 굉장히 발효공업에 어, 이용되는 물질들이 굉장히 많다고 어, 이론에서 설명을 했죠. 뭐 여기서는 어, 대부분 이제 유기산들인데 어, 주로 생성되는 산미용 식품 첨가물은 citric acid, 어, 구연산입니다.
네, 그 다음은 효모의 형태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형태. 형태 굉장히 어, 다양한 형태들이 있었죠. 여기서는 어, 옳은 것 골라주면, 자, 같은 종류의 효모는 세포의 영양 상태에 따라서 어, 형태가 달라진다. 네, 요것이 정답인데, 그럼 형태가 어떠한 경우에 달라질 수 있냐라는 내용을 보시면, 자, 일단은 효모의 종류에 따라서 형태가 다르죠. 자, 이렇게 난형인 것도 있고 타원형, 구형, 방추형, 뭐 여러 가지 위균사형 등등이 있고, 어, 같은 종류의 효모라 하더라도 배지 조성이 어떠냐, 배지의 피에이치가 어떠냐, 어, 배양 방법이 어떠냐에 따라서 효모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자, 다음은 어, 세포와 세포가 접촉을 해서 한 세균에서 다른 세균으로 유전물질 디엔에이가 전달되는 기작. 자, 요거, 이 부분은 자, 우리 어디서 했었냐면, 자, 그 재조합 디엔에이를 세포 안에다가 넣어 주, 줘서 이제 재조합 디엔에이를 만드는데, 그때에 어떻게, 어, 그 디엔에이를 넣어줄 수 있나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네 가지 용어 있었죠. 그 중에서, 어, 세포와 세포가 접촉해서 이렇게, 어, 디엔에이가 전달되는 것은 네, 접합이었습니다. 접합의 특징이라고 하면, 어, 미생물에 있는 pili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유전자가 이동되는 것이었고요. 여기서 설명하는 전사라고 하는 것은 네, 엠알엔에이를 합성하는 것, 그다음에 형질 도입은 파지가 여기에 같이 전달되는 것, 형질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때 이론에서도 설명했지만 전자총과 같은 것을 이용을 해서, 어, 디엔에이를 직접적으로 주입해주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자, 세균의 내생포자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미생물에서 포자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미생물에 있는데 세균에서 생기는 내생포자와 곰팡이나 효모에서 생기는 포자랑은 좀 특징, 특성이 좀 다르죠. 어, 세균에는 일반적으로는 이제 영양세포의 형태로서 증식을 하는데 환경이 안 좋아지는 경우에 이렇게 내생포자를 형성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내생포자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영양분이 풍부할 때 포자 형성이 시작된다라는 것이 아니죠. 일반적으로 내생포자는 자, 이렇게 환경 조건이 나빠지면 저항력이 강한 포자를 형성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세균의 영양세포에는 없고 내생포자에만 함유된 물질은 네, dipicolinic acid죠. 네, 요 dipicolinic acid가 어떻게 작용을 하냐. 네, 포자막에 있는데 이게 칼슘 이온과 복합체를 형성함으로써 좀 더 동그란 그 포자 구조의 형태를 어, 안정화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어, 극성 편모를 가진대요. 그리고 나트륨 이온에 의해서 증식이 촉진되며 어, 주로 해산물의 섭취에 의해서 식중독을 일으키는 세균의 종류. 자, 해산물, 어, 해수 이런 거 나왔으면 자, 내염성을 가진다. 어, 내염성 가지는 이유 나트륨 이온에 의해 증식이 촉진된다. 어, 그러면 자, 무조건 자, 비브리오 속이죠. 네, 비브리오 속에 속하는 거. 자, 비브리오 parahaemolyticus도 있고 비브리오 콜레라도 있었고 비브리오 vulnificus. 어, 가장 유명한 세 가지 종류 있었죠. 자, 여름철 쌀의 저장 중에 독성 물질을 생산해서 황변미를 유발하는 미생물 하면, 네, 황변미 하면 무조건 페니실리움 속 곰팡이죠. 네, 그래서 삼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자, 바실러스 서브틸리스는 청국장 제조에 이용되고 락토바실러스 플랜타리움은 김치 발효에 이용되는 것. 그리고 뮤코록시라고 하는 어, 요 곰팡이는 중국 누룩에서 분리되는 미생물. 어, 나머지 보기들도 참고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식품과 주요 변폐 관련 미생물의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자, 냉동식품과 아스퍼질러스 속이 어, 제대로 연결된 것이 아닌데요. 자, 아스퍼질러스 속이라고 하면 보통 이 곰팡이는 어디서 잘 자라나요? 어, 곡류와 같은 전분질이 많은 그런 식품에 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자, 냉동식품에서 생육하기는 어려운 어, 그런 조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일 년 삼 회 식품미생물학 문제를 살펴봤습니다.